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오메 할머니 읽어볼 거예요. 처음부터 하는 거야?
음?
준비 시작! 웃기다. 저는 이 오메 할머니를 56초 만에 읽었습니다. 그리고 오메 할머니의 쪽수는 145쪽입니다. 오메 할머니의 줄거리는 오메 할머니가 왜 오메 할머니인지 먼저 설명을 해줄게요. 오메 할머니는 이 할머니가 오메 할머니인데 할머니가 말 끝에 블라블라 이렇게 말한 다음에 말 끝에 오메를 붙여서 오메 할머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중간에 웃은 것은 장면을 이야기한다면 오메 할머니가 유모차에 타가지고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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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제가 웃었습니다. 그리고 오메 할머니가 키우는 다크 초콜릿 색깔의 털복숭이 개가 있는데 그 개는 얘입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이 강아지가 앞니가 이 앞니가 갑자기 쭉 하고 빠져가지고 그 장면도 웃겼습니다. 갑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쭉 하고 빠져가지고 앞니가 빠졌습니다.
왜? 나이 먹어서?
응.
음,
앞니가 빠진 지 일주일 지나 며칠 뒤에 오메 할머니가 병원에 응급실에 실려가가지고 하늘나라로 갔을 때 마지막 장면에서 제 얼굴이 뭉클려졌습니다.
음, 음.
그리고 감동받은 장면, 웃긴 장면은 아까 말했듯이 얘가 이빨이 쭉 하고 빠졌을 때 웃겼고, 그거 슬픈 장면은 이 오메 할머니가 하늘나라로 갔을 때입니다. 소감은 나도 오메 할머니처럼 말끝에 오메 오메를 붙인 적이 있습니다.
끝! <laughs> 잘했죠?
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어떤 느낌이야?
내가?
음,
가슴이 뭉클하고 슬펐지.
왜 슬펐어?
할머니가 돌아갔잖아.
소윤이도 그런 경험이 있어?
아니, 없어.
없어?
응.
왜 없어?
아, 있구나, 있어.
어떤 경험?
엄마의 외할머니가 하늘나라에, 응.
엄마의 외할머니? 수은이의 외할머니지.
아, 소윤이의 외할머니가 암에 걸려가지고, 암에 걸려서 병원에 가서 하늘나라로 갔을 때랑 경험이 비슷합니다.
그래서 슬펐어?
응.
하고 싶은 말은?
이 오마 할머니가 하늘나라 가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.
끝?
응.
음.